뭐? 죽기 전까지 삼천육백 불 준다고? 오, 진짜? 오, 진짜네? 어? 뭐지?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를 걸어야 된다고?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 곱하기 오 일 하면 백 킬로미터, 곱하기 사 주 하면 사백 킬로미터, 곱하기 열두 달 일 년에 사천팔백 킬로미터, 삼십 년이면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안녕하세요. 시크릿 캐나다의 털보 아저씨예요. 새해부터 아주 해고 뉴스 때문에 직장에서 잘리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요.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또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캐나다에서 잘리지 않고 내 발로 나가기 전까지 퇴직, 은퇴 이런 게 걱정 없는 직업. 게다가 죽기 전까지 매달 삼백육십만 원을 주는 직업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민 오는 연령대를 생각해보면 삼십 대, 사십 대가 가장 많죠. 그리고 그런 분들 중에도 능력자분들은 빠른 시간에 좋은 회사에 들어가서 고액의 연봉을 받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능력자가 아니기 때문에 캐나다에 와서 취업 생각에 잠을 설쳤던 적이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요. 사실 칼리지 가서 공부를 하고 졸업한 다음 좋은 직장에 취업하고 싶잖아요. 근데 캐나다에서 하루아침에 해고당한 사람들을 보니 이것도 아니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캐나다에서 가장 안정적인 직업이 뭘까 생각해봤는데 그건 바로 공무원입니다. 맞습니다. 철밥통 공무원. 근데 캐나다에서 내가 공무원을 할 수 있는 스펙인가 싶었는데 있더라고요. 바로 우체부입니다. 그래서 바로 인터넷 카페와 유튜브를 검색해봤는데 왜 이걸 이제 알았지 싶더라고요. 결과는 대만족이었습니다. 만족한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장점. 보통 칼리지 졸업하고 직업을 구하면 어떤 과를 졸업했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취업하면 보통 연봉이 사에서 오만 불에서 시작하죠. 캐나다 포스트의 연봉은 얼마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보시다시피 초반 시급은 현재 신입 기준 한 시간에 이십이 점 이십사 센트라고 나와 있네요. 이걸 연봉으로 계산하면 일 년에 사만 육천삼백 불 정도 되겠네요. 하지만 여기서 플러스 알파 수당이 있습니다. 우편함 보시면 맥도날드 쿠폰이나 광고지 같은 거 자주 보시죠? 그런 전단지를 배달하면 이것도 배달하는 개수로 보너스로 받습니다. 그리고 급여 인상은 정규직 되고 나면 칠 년 동안 일 년마다 시급이 올라요. 그래서 칠 년이 되면 시급이 무려 삼십일 불에서 삼십이 불이 됩니다.
그러면 칠 년 뒤 기본 연봉은 육만 불에서 아니지 육만 불 중반에서 전단지 보너스까지 합치면 칠만 불 정도 받게 될 수 있겠네요. 연봉 인상은 임금 협상을 하는데 협상 연도가 끝나면 노조와 회사가 다시 협상을 해서 급여가 올라갑니다. 정말 좋은 직업이죠. 그리고 정부 직업이라 해고당하거나 제가 관두기 전까지 퇴직 걱정은 음, don't worry. 경제 위기가 오든 전쟁이 나든 일자리 잃을 걱정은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저 대신 회사와 싸워주는 노조가 있어서 항상 든든합니다. 두 번째, 근무 시간은 기본 여덟 시간 근무 시간이지만 본인이 일만 빨리 끝낼 수 있으면 세 시간이든 네 시간이든 일만 하고 집에 가면 끝이에요. 저 같은 경우 처음 트레이닝 할 때 트레이너가 일을 세 시간 만에 끝나고 돌아가길래 어! 너 어디가? 이렇게 했는데 저보고 내일 보자 이러고 가더라고요. 그리고 pay stub을 봤더니 여덟 시간 일한 급여가 들어와 있었어요. 물론 모든 포지션이 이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팩트입니다. 여덟 시간 꽉꽉 채워서 일하는 경우는 손에 꼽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최고의 장점으로 생각되는 건 바로 공무원 연금입니다. 삼십 년 만기를 채웠다는 가정을 하면 은퇴 후 한 달에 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돈은 한 달에 삼천육백 불이 넘습니다. 인플레이션도 반영이 돼서 매년 연금 수령액도 같이 늘어나죠. 그러면 노후 걱정은 전혀 없겠죠. 한국에서 살아도 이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십 대, 사십 대의 나이에 이 일을 시작하면 삼십 년 근무를 하고 은퇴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육십에서 칠십 세가 될 텐데, 그러면 은퇴하고 나서 죽기 전까지 돈 걱정을 하지 않고 살 수 있다? 엄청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직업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계약직 근무 시간. 일단 취업이 되면 계약직으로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규직으로 전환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운이 좋다면 한 달 안에 될 수도 있고, 운이 나쁘다면 이 년, 삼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계약직일 때는 일하는 시간과 일하는 날이 랜덤입니다. 회사에서 원하는 날짜와 시간에 나와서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떤 날은 일이 없을 수도 있고 어떤 날은 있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단점 같아요. 두 번째, 이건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지만 일단 저는, 어, 걷는 걸 많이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단점으로 뺐습니다. 엄청 걸어야 해요. 어, 걷는 걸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건강을 챙기면서 돈을 벌 수 있어서 장점일 수도 있겠지만 하루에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를 걸어야 해요. 그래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삼십 년을 다 채운다는 생각을 하면은 은퇴를 하면은 그때까지 십사만 사천, 아니죠. 십사만 사백 킬로미터를 걷는 거죠. 지구 세 바퀴 반을 걸어야 합니다. 하지만 튼튼한 무릎과 관절이 있다면, 걷는 것도 좋아하신다면 이 직업은 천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다른 단점은 날씨에 상관없이 무조건 일을 해야 합니다. 영하 삼, 사십 도의 날씨에 밖에서 네다섯 시간 걸으면은 하늘에 계신 엄마도 생각나고 점점 이 세상과 멀어져 가고 있다는 느낌이.
결론. 결론은 칠 년차가 되면 하루에 네다섯 시간만 일하고 칠만 불 정도 받으면서 삼십 년을 채우면 한 달에 삼천육백 불을 죽기까지 받을 수 있는 직업, 매력적이지 않나요? 캐나다에는 좋은 직업도 많고 연봉이 높은 직업도 많지만 우체부라는 직업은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 음, 영어도 너무 잘하실 필요 없어요. 기본 회화에서 조금만 더 잘하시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건강함과 성실함만 있다면 부자는 아니지만 굶거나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을 수 있다는 걱정 없이 일을 하고 은퇴 후에 연금으로 캐나다 라이프를 즐긴다면 어떨까요? 저는 삼십 년 동안 지구 세 바퀴 반이면 될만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여러분은 어떠신지 정말 궁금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